오늘은 좀 제가 한번 2편을 리뷰해 볼 건데요. 일단은 썬더코트입니다. 썬더코트님이 <laughs> 이거 영상 허가를 해주셨는데,
안녕하세요.
이게 블루라인이잖아요. 이게 베어링도 좀 좋고, 지금 여기
KK 베어링이에요.
KK 베어링 진짜 좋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
개인적으로 이 박스가
고급이
고급 같은데 이건 아니고, 고급 아니고 일단 이 요요로 보관하기에 가장 적절한 장소인 것 같아요.
안성맞춤.
안성맞춤, 안성맞춤.
자, 일단은 이 박스는 치우겠습니다.
자, 줄이
무지개 색깔인데 나 이거
이거 너 이렇게 줄이 좋고요. 그 다음 자, 이제 거의 다 리뷰 끝나가는데요. 이게 좀 화려한 선이라서
잠깐만, 형 잠깐만 찍어. 자, 지금 딴 죄송합니다. 갑자기 바뀌어서. 근데 있잖아요, 이게 블루잖아요. 근데 여기 축이 좀 짧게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라인이
살아있네.
스테인리스 링 이라서 지금 이거가 좀 부드럽거든요. 잡았을 때는 좀 작은 느낌, 작은 느낌 같은데 좀 풀 사이즈 같기도 한데 죄송합니다.
이상 썬더코트,
이상 썬더코트.
요요 대장이었습니다. 뿅뿅.